형형색색의 플라스틱 용기들. 환경을 살리려면 플라스틱을 적게 사용하고 다 쓴 후에는 재질별로 분리배출해서 재활용률을 높여야 되는데요. 다 같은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버릴 때는 재질에 따라 일곱 개의 이름으로 분류됩니다. 모두 재활용 표시가 되어 있지만 모든 플라스틱이 재활용되거나 재사용되진 않아요. 일 번 페트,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 음료수병과 간장, 식초, 식용유 용기로 많이 쓰여요. 투명 생수병은 재사용하면 몸에 해로워 일회용으로만 사용합니다. 재활용을 위해 내용물을 깨끗이 비우고 라벨을 제거한 뒤 납작하게 만들어 뚜껑을 닫고 배출합니다. 이 번 에이치디피이, 고밀도 폴리에틸렌. 안전한 플라스틱으로 약병이나 화장품, 위생용품 같은 걸 만들어요. 용기 안을 씻어내고 라벨을 제거하면 몸통은 재활용되지만 펌프는 재활용되지 않아요. 만약 펌프 안에 용수철을 제거한다면 플라스틱으로 배출해도 됩니다. 삼 번 피브이씨, 폴리염화비닐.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 만드는 과정에서 환경 호르몬이 발생돼 인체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이용에 주의하세요. 재활용이 되질 않아 쓰레기로 버려야 하니 되도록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 번 엘디피이, 저밀도 폴리에틸렌. 말랑한 튜브 타입으로 화장품과 마개에 많이 쓰이고 비교적 안전합니다. 종이컵 안에 코팅제로도 쓰이는데 뜨거운 액체에 오래 놔두면 폴리에틸렌이 녹아 몸에 해롭다고 해요. 재활용을 위해 튜브를 잘라 안을 깨끗이 비우고 튜브와 마개는 분리해줍니다. 오 번 피피, 폴리프로필렌. 단단하면서 가볍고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요. 안전한 플라스틱으로 식품과 위생용품, 마개와 빨대에도 쓰입니다. 닦지 않은 용기는 재활용이 안 돼요. 깨끗이 씻어 분리배출하거나 내용물을 버린 후 쓰레기 봉투에 버립니다. 재활용을 위해 빨대와 캡은 분리하고 알루미늄 뚜껑을 제거한 뒤 씻어서 분리배출합니다.
육 번 PS, 폴리스티렌. 요구르트병과 일회용 스티로폼, 일회용 수저와 용기로 많이 쓰이는데요. 뜨거운 용기에서 이십 분이 지나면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해요. 입을 대고 마시면 안 됩니다. 재활용할 요구르트병은 알루미늄과 라벨을 제거한 뒤 깨끗이 씻어서 분리배출하세요. 칠 번 Other, 기타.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두 가지 이상이 혼합된 복합 소재여서 재생원료 품질을 낮추기 때문에 재활용되지 않는다고 들었는데요. 우리 주변에는 생각보다 other 소재가 많아요. 재활용 표시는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재활용이 잘 안 된다고 하니까 이걸 분리배출할지 그냥 쓰레기 봉투에 넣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모바일 앱 내 손 안에 분리배출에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